はあ、一人で飾り付けしてさ、家族のために頑張っても誰も感謝してくんないんだよ。お前だけだよ。ん？
ただいま。パパ一人でやったの？ありがとう。ナゲット買ってきたよ。
うん。
あ、雪だ。
一緒に食べると美味しいね。チキンマックナゲットじゅうごピースよんひゃくきゅうじゅうえん。
半分にします。嬉しい。
네, 오늘은 열 번째 광고 보는 시간인데요. 오늘 역시 맥도날드에 관련된 광고를 보려고 합니다. 패스트푸드점에서 치킨 하면 어떤 메이커가 떠오르시나요? 네, 한국은 케이에프씨가 유명하지만 일본은 맥도날드에서 치킨도 꽤 유명합니다. 그리고 맥도날드에서 파는 치킨은 뼈가 없는 순살 상태의 치킨을 말합니다. 치킨 너겟이 되겠죠? 그래서 맥너겟에 관한 광고입니다. 그리고 배경은 어제와 같이 겨울이네요. 겨울 이미지를 떠올려 보시며 같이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먼저 본문 들어가기 전에 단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一人, 혼자, 飾り付け, 장식, 家族, 가족, ために, 뭐뭇을 위하여, 頑張っても, 노력해도, 원래는 頑張る, 힘내다, 열심히 하다 라는 뜻이죠. でも가 붙어서 뭐뭐해도 라는 표현이 같이 붙었습니다. お前, 당신, 반말투고요. だけ, 뭐뭐만, すごい, 대단해, 멋있어. パパ, 아빠고요. ナゲット, 치킨 너겟, 雪, 눈, 一緒に, 함께, 食べる, 먹다, おいしい, 맛있다, チキンマックナゲット, 치킨 맥너겟, ピース, 피스, 조각, 半分, 반, 절반, うれしい, 기뻐요, 기쁘다. 그러면 이 단어 뜻을 기억하면서 본문 스크립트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一人で飾り付けしてさ. 아, 혼자 꾸미고 있고 이런 뜻인데요. 아는 에휴, 우리말의 이런 뜻과 비슷하겠죠? 그리고 一人で 혼자서 飾り付けして 꾸미고 さ, 여기서 さ라는 말은 뭐뭐하고 말이지 이런 식으로 약간 자기 혼잣말을 할 때 쓰는 종조사입니다. 그리고 약간 이 さ가 붙으면 한탄하는 어조가 들어있기 때문에 뒷부분엔 부정적인 뉘앙스의 문장이 옵니다. 예를 들면 料理を頑張ってもさ誰も食べてくれないさ. 요리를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아무도 먹어주지 않고 말이지 뭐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さ 뒤에는 좀 한탄하는 어조가 들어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에 볼까요?
가족のために頑張っても誰も感謝してくれないんだよ。家族のために 가족을 위해서 頑張っても 열심히 해도 誰も 아무도 感謝してくれる感謝してくれる 고마워해주다 감사해주다 인데 くれない 라고 했으니까 고마워해주지 않는다라는 뜻이 되겠죠. 여기서 은 라고 하는 것은 회화체라서 들어간 표현이고요. 그리고 だよ라는 것은 뭐뭐 하단 말이지, 뭐뭐 한다고 이런 식으로 좀 강하게 강조하는 어조입니다. 그랬더니 이 시점에서 강아지가 약간 침울한 표정을 같이 지어주면서 동조하는 듯한 분위기를 표현해내죠. 그랬더니 お前だけだよ 너뿐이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강아지가 감사를 해주진 않았지만 그래도 알아준다, 내 기분을 알아주는 건 너뿐이다 이런 표현이 축약돼 있는 거겠죠. 그리고 다음에 가족이 들어옵니다. ただいま 다녀왔습니다 이런 뜻이고요. 와, すごいパパ一人でやったの? 와, 대단하다. 아빠 혼자서 한 거야? 이런 표현입니다. 와, すごい까지는 아시죠? 그리고 パパ一人で 아빠 혼자서 やったの 원래는 する 동사를 쓰지만 친한 사이기 때문에 やる라는 표현을 써서 やったの 한 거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다음은요. 아들이 ありがとう 고마워, 아빠 고마워요 이런 뜻이겠죠? 그리고 ナゲット買ってきたよ 너겟 사왔어 이렇게 말했죠. 그래서 ナゲット라고 하면 너겟이고요. 買ってくる 사서 돌아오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買ってきたよ 사왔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빠가 응 라고 했고요. 아들이 아 雪だ 어 눈이네 이런 표현을 했고요. 그리고 一緒に食べると美味しいね 함께 먹으면 食べると 뭐뭐하면 이란 뜻이고요. 美味しいね 맛있네 라고 했고요. チキンマックナゲットじゅうごピースよんひゃくきゅうじゅうえん. 네, 그래서 치킨 너겟 열다섯 개 사백구십 엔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아빠가 半分にします 반으로 나눌게요 라고 했는데요. 씨에프에서 확인하셨겠지만 이 부분은 아빠가 이거 절반으로 나눠볼게 약간 이런 식의 재미를 주기 위한 아빠의 멘트입니다. 嬉しい라고 하면 기뻐, 기뻐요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번엔 제가 광고 스크립트를 읽어드릴 테니까요. 같이 일본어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一人で飾り付けてさ。家族のために頑張っても誰も感謝してくれないんだよ。お前だけだよ。ただいま。わあ、すごい。パパ一人でやったの？
ありがとう。ナゲット買ってきたよ。うん。あ、雪だ。一緒に食べると美味しいね。チキンマックナゲットじゅうごピースよんひゃくきゅうじゅうえん。半分にします。嬉しい。 네, 잘 따라해 보셨나요? 그럼 이번에는 한국어로 읽어드릴 테니까요. 일본어로 바꿔서 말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혼자 꾸미고 있고. 가족 위해 열심히 해도 아무도 고마워해주지 않는 거야. 너뿐이야. 다녀왔습니다. 와, 대박. 아빠 혼자서 한 거야? 고마워. 너겟 싸왔어. 응. 아, 눈이다. 같이 먹으니까 맛있네. 치킨 너겟 열다섯 개 사백구십 엔. 반으로 나눌게요. 기뻐. 네, 잘 답해 보셨나요? 일본 크리스마스는 휴일은 아니지만 그날 저녁은 같이 치킨을 먹는다 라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는 광고였던 것 같습니다. 다음 페이지의 팁 부분도 참조해 주시고요. 誰も何々してくれないんだよ도 있는데요. 그 부분도 잘 참고하셔서 다른 문장도 여러 가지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공부 여기까지 하겠고요. 내일 또 같이 공부해요. また明日。
はあ、一人で飾り付けしてさ、家族のために頑張っても誰も感謝してくんないんだよ。お前だけだよ。ん？
ただいま。すごい。パパ一人でやったの？ありがとう。ナゲット買ってきたよ。
うん。
あ、雪だ。
一緒に食べると美味しいね。チキンマックナゲットじゅうごピースよんひゃくきゅうじゅうえん。
半分にします。嬉しい。